프리미엄 두피케어 브랜드 르네휘테르의 트리파직 앰플 샴푸와 두피 영양 앰플 팔 주 프로그램입니다. 외부 자극으로 약해지고 환절기에 건조해진 두피 케어와 손상된 헤어의 전문 케어를 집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트리파직 라인이에요. 르네휘테르는 natural essential oil과 식물 추출물을 활용해 두피와 모발 건강 고민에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트리파직 프로 앰플은 육십칠 년 두피과학 연구로 오랜 역사와 전문성을 갖춘 이십 년 연속 프랑스 일 위 두피 앰플입니다. 주 일 회 한 병 총 팔 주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고농축 앰플 프로그램이에요. 뚜껑을 완전히 돌리면 파우더가 앰플 속으로 떨어집니다. 파우더와 오일, 워터가 잘 섞이도록 충분히 흔들어주세요. 마사지 어플리케이터로 뚜껑을 교체해 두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도 쉽게 전문 케어를 할 수 있는 프로 앰플이에요. 트리파직 앰플 샴푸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샴푸 판매 일 위로 그 효과는 판매량으로 증명해요. 기존 트리파직 앰플 핵심 성분의 두피 강화 케어를 위해 인삼 추출물과 프로비타민 비 파이브 성분이 추가 함유되어서 시월부터 새롭게 리뉴얼됩니다. 트리파직 앰플 샴푸에는 두피 강화 핵심 성분이 미세한 캡슐에 담겨 있어요. 거품을 내면 캡슐이 녹고 두피와 모발에 영양이 전달되도록 충분히 마사지 해줍니다. 삼 분 정도 방치한 후 헹궈주세요. 상쾌한 시트러스 향으로 힐링 케어가 가능합니다. 트리파직 샴푸 앰플과 함께 컨디셔너는 주 일, 이 회 사용해 모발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부드러운 크림 텍스처로 무겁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 충분히 모발에 마사지한 후 헹궈주세요. 샴푸 후 타월 드라이한 두피에 트리파직 앰플을 발라줍니다. 어플리케이터가 유연해 앰플을 눌러 두피에 도포할 수 있어요. 두피에 바로 발라주고 흡수될 수 있도록 가볍게 마사지 해줍니다. 두피와 모발에 특화된 성분을 함유해 두피 영양 공급과 피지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트리파직 프로 앰플과 앰플 샴푸를 꾸준히 사용하면 두피와 모발에 영양감이 부여돼 볼륨감이 있고 매끈한 머릿결을 느낄 수 있어요. 환절기에 푸석해지고 가늘어진 모발과 두피 케어에 도움을 주는 르네휘테르 트리파직 프로 앰플과 앰플 샴푸로 볼륨 있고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습니다.